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별지의 면적을 구해서 폐포의 생김새를 이해하는 폐포의 생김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이트컵 가운데 부분에 송곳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습니다. 그리고 연필을 돌려서 구멍 부분을 살짝 넓혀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송곳으로 구멍을 뚫고 연필을 이용해서 돌려가면서 구멍의 크기를 넓혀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보시면 빨대의 짧은 쪽 부분을 가위를 이용해서 가위집을 냅니다. 한 가위집의 길이는 1.5cm 정도가 적당하고요. 5번 정도씩 넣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넣어준 후에는 컵 안으로 집어넣고, 자, 이와 같이 빨대를 벌려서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두 개도 같은 방법으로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와 같이 빨대를 고정해준 다음에는 화이트컵 윗부분에도 투명 테이프로 붙여주고 고정을 해주고, 아랫부분도 이와 같이 투명 테이프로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해서 떨어지지 않게끔 간격을 맞춰주신 후에는 윗부분을 구부러지는 부분에 투명 테이프로 빨대를 기역자 부분 모양처럼 꺾어서 이렇게 만나도록 만들어줍니다. 두 개의 폐 모형을 지금 우리 몸의 폐 모형을 간략하게 지금 빨대와 이제 화이트컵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왜 지금 폐 안에 폐포라는 구조는 포도송이처럼 되어 있느냐에 지금 관련된 실험을 이제 해보는 것입니다. 자, 우선은 준비된 별지를 이용해서 원통을 만듭니다. 큰 별지가 두 개 있는데 두 개를 잘라서 원통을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에 작은 별지를 잘라서 풀칠이라고 써있는 부분에 말아서 테이프나 아니면 풀을 이용해서 붙여가지고 이와 같이 작은 원통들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 후에는 보시면 지금 이 화이트컵에 큰 별지는, 별지 원통 별지는 몇 개 정도 들어가는지, 구겨지지 않고 넣었을 때 몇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넣어봅니다.
각각 하나씩 두 개가 들어가게 되죠. 자, 이번에는 작은 원통을 한번 넣어봅니다. 했더니 화이트컵 안에 작은 원통 별지가 계속 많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만 벌써 넣어봐도 두 개는 두 배라는 걸 알 수 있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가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이와 같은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우선 가장 긴 폐 모형 별지의 면적을 구합니다. 바로 가로 곱하기 16, 세로 4. 그래서 64라는 면적이 곱해지게 나오지요. 곱해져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더했을 때는 128이 되지요. 그런데 작은 별지들을 구해보니까 가로가 5, 세로가 4, 20이 됩니다. 20은 10개가 들어가니까 총 200, 면적이 지금 200이나 되는 면적이 지금 이 동그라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와 두 배, 거의 두 배와 안 먹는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폐포가 포도송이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이유는 우리 몸이 작지만 그 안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포도송이 같은 구조가 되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이렇게 우리 다시 한번 이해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실험을 해보았습니다.